안녕하셨습니까. 김선생의 서울 이야기를 진행하는 강사 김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동대문 시장의 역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날에도 가장 대표적인 양대 재래시장이라고 들을 수 있는 것이 바로 남대문 시장과 동대문 시장을 들을 수 있을 텐데요. 바로 이 동대문 시장의 역사는 어떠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시죠. 자, 일찍이 한양 도성이 완성이 되고 조선 왕조의 도읍으로 자리를 잡게 되면서 국가적 차원에서 상업의 활성화를 위해서 형성하게 되는 것이 바로 이 시전이 되겠습니다. 서울에 있는 가게전자, 가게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지금의 육조거리가 있었던 광화문 네거리로부터 출발을 해서 이 동대문에 이르는 바로 이 길, 지금의 종로 지역이 되겠는데요. 바로 잘 아시는 종로가 있는 이 운종가 일대로부터 이 시전의 설치가 시작이 됩니다. 이어서 2차, 3차, 4차 등에 이어지면서 지금의 이 종로 일대와 그리고 들을 수 있는 것이 이 광통교를 지나서 숭례문에 이르는 지역, 또 하나는 바로 이 종로 3가, 그러니까 지금의 원각사지를 중심으로 해서 바로 이 돈화문까지에 있는 지역들이 시전으로 자리를 잡게 됩니다. 크게 이 지역을 운종가라고 불리우면서 이것은 육주비전과 비육주비전으로 이렇게 크게 나누어 가게들이 포진을 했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육주비전이라는 말은 원래 육의전이라고 하는 한자, 의자가 이두식 한자 발음으로는 주비 혹은 주부라고 발음을 하게 됨에 따라서 육주비전이라고 불렸고, 그러다 보니까 6개의 으뜸이 되는 점포라고 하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이들은 국역을 부담하는 대신 어용상점으로서 독점 판매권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고요. 바로 그렇게 해서 육의전을 중심으로 하는 이런 시전상인들에 의한 공적인 시장, 그것이 바로 육의전 지역이 되겠습니다. 바로 여기에서는 이런 다양한 품목들이 거의 전문화되어서 독점적으로 취급이 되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중에서 가장 중심이 되었던 것이 바로 이 종각 일대로부터 광통교로 이어지는 바로 이 지역이 가장 대표적인 서울의 상업지역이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광통교를 중심으로 해서 상업이 활성화되면서 바로 이런 초가 건물들이 오늘날로 따지면은 일종의 노점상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가가라고 하는 이런 노점 행상들까지 길가에 포진을 하면서 대단히 상업이 활성화됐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이 사진을 통해서도 바로 이런 것들이 가가에 해당이 되겠죠. 가건물로 만들어진 이런 가게들이 쭉 이어지면서 이 당시에 시전을 상인들이 자리 잡고 있는 이 종로 지역이 크게 활성화될 수 있었던 것이고요. 이거와는 별개로 사상들에 의해서 활성화되었던 바로 시장 중에 하나가 지금의 남대문 시장의 기원이 되게 되는 칠패와 오늘날의 동대문 시장의 기원이 되게 되는 이현이 바로 그것입니다. 자, 이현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의 여러분들 잘 아시는 바로 종묘 근처에 있었던 고개 이름인데요. 그래서 이걸 배오개라고 불리웠었는데 바로 이 배오개 지역에 생성이 되기 시작했던 시장이 바로 이 이현 배오개 시장이 되겠습니다. 특히 이 배오개 시장의 경우는 이 동대문 일대의 훈련원이라든지 훈련도감의 분영 등에서 근무했던 많은 군인들이 낮은 월급을 보완하기 위해서 상행위를 같이 하게 되면서 특히 이 동대문 지역에서 생산되거나 왕십리, 뚝섬 등에서 생산되었던 채소들을 팔았던 대표적인 채소 시장으로 시작되었던 것이 바로 이 이현이 되겠습니다. 이현은 원래 이현궁이라고 하는 궁궐이 있었던 곳으로, 궁이 있었던 곳으로, 이것은 여러분들 광해군이 어린 시절에 태어나 자랐었던 곳이 바로 이 이현궁 터였고, 이후에는 장용영이 이곳에 자리를 잡기도 했었다가 훈련도감의 동영으로 사용되기도 했었던 곳이 이곳이고요. 지금도 남아있는 이 은행나무를 통해서 이 지역의 오래된 역사를 여러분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찍이 이 이현궁터에 장용영이 정조 시절에 자리를 잡게 되었었던 것이고요. 이 장용영은 정조가 돌아가시고 난 뒤에 폐지가 되게 되면서 이곳의 훈련원의 일부 동영이 이곳에 자리를 잡기도 했었던 것이죠. 자, 지금 동대문에서 바라본 종로 지역이 되겠고요. 이 운종가의 오른쪽에 보이는 이 숲이 종묘 지역이 되겠고, 바로 지금 얘기했었던 배오개가 바로 이 지역에 위치하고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배오개는 18세기 후반에 들었으면서 소위 상행위가 활성화되기 시작해서 서울의 3대 시장으로, 그래서 종로 칠패와 더불어 3대 시장으로 자리를 잡게 되었고, 나중에 이곳이 광장시장으로 1905년 이후에 부터 나타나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숭례문과 소의문 밖에 터를 잡고 있었던 바로 이 칠패 시장이 나중에는 성내에 지금의 남창동 일대로 확장돼 나가면서 남대문 시장이 자리를 잡기 시작했고요. 그런 일들이 일제강점기에도 이어지게 되면서 남대문 시장으로부터 출발을 해서 이 명동 일대에 이르기까지 바로 하나의 서울의 대표적인 상가를 형성하게 되게 되었고, 그 결과 당시 1916년 당시에 이 경성부 내 서울 내 시장 거래액의 가장 으뜸을 차지하고 있었던 것이 남대문 시장이 되었고, 그 두 번째를 이루어졌던 것이 좀 전에 얘기했었던 그 배옥의 시장을 중심으로 했던 이 동대문 시장이 바로 두 번째 시장으로 터를 잡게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1905년에 조선인들의 상인들에 의해서 조선인 시장을 표방하면서 출범하게 된 것이 바로 광장시장이 되겠죠. 자, 이 광장시장의 역사는 1950년대에 들어와서 광장시장으로 이렇게 쭉 유지되어 오다가 60년대에 오게 되면 이것이 더 활성화되면서 동대문 시장으로 이렇게 점차 확대되게 됐고, 결국 광장시장과 동대문 시장이 이렇게 분할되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1950년대의 깡패 조직들의 주활동 근거지를 표시해 놓고 있는 이 지도를 보게 되면 남대문파, 소공동파, 명동파, 충무로파가 하나의 계보를 이루고 있고요. 서대문, 광화문, 종로, 동대문파가 이렇게 하나의 계보를 양대 계보로 이렇게 대립을 하고 있다는 것을 통해서도 알 수 있듯이 당시까지만 하더라도 이 서울의 중요한 상권은 이 남대문 시장과 이 동대문을 중심으로 하는, 종로에서부터 동대문을 중심으로 하는 이런 양대 상권으로 나뉘어져 있었다라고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훈련원이 있었던 것, 또 훈련도감의 분영들이 있었던 지역들이 일제강점기 1920년대에 오게 되면 이곳에 경성운동장이 세워지고 훈련원 공원이 만들어지고 그 넓은 터에는 많은 학교들이 이렇게 터를 잡게 되었던 것인데요. 바로 그 위쪽에 동대문 일대 전차 차고지를 중심으로 하는 이 지역들이 결국 그 뒤에 동대문 시장이라고 하는 하나의 경제적인 거점으로, 특히 이 동대문 시장은 의류에 있어서 우리나라의 가장 대표적인 쇼핑타운으로 점차 자리를 잡게 되면서 오늘날에는 이 배오개로부터 출발해서 광장시장으로 이렇게 이어져 왔었던 것이 동대문 종합시장으로 이렇게 확대되어서 하나의 전체적인 동대문 상권을 이루게 되었고요. 그 배후 지역으로는 방산시장, 중부시장 등의 소위 인쇄 관련 혹은 건어물 관련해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시장들로 이렇게 터를 잡게 되면서 전체적인 하나의 큰 상권으로 이렇게 오늘날 자리 잡게 되었다. 그런 의미에서 배오개 시장으로부터 출발해서 오늘날의 이런 동대문 시장까지의 이런 발전이 거듭돼 왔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이 동대문 시장의 역사를 배오개 시장으로부터 이렇게 거슬러 살펴보았습니다. 이제까지 얘기는 꽃밭을 가꾸는 김선생이 전해드렸습니다.